예, 안녕하세요. 이번에 파리올림픽
역도 국가대표
역도 국가대표
역도 국가대표
역도 국가대표
팔십구 킬로그램급 유동주입니다.
김수현입니다.
박주효입니다.
장연학이라고 합니다.
박혜정입니다.
예, 뭐 나가갖고 국위선양 해야겠다 마음가짐 뿐입니다. 예.
이번 파리 올림픽 어, 세 번째 올림픽 출전하는 건데요. 이전에 있던 올림픽보다 더 나은 저, 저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어, 원래는 그냥 막 그냥 떨리고 설레고 했었는데 이제 별로 안 남았다 보니까 좀 긴장도 되고 어, 준비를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에
파리 올림픽에 나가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 나가서 몸을 아끼지 않고 열심히 해서 좀 메달을 따고 싶다는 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도쿄올림픽 이후에 두 번째 출전인데 이번에는 그 도쿄 때 서름을 이기고 좀 행복한 경기를 하고 싶습니다. 특별할 것보단 없고요. 그냥 좀 더 게을러지지 않고 더 꾸준하게 내가 하던 거를 계속 하려고 하는 편입니다. 뭔가 더 추가하게 된다면 오히려 네.
어, 저는 딱히 루틴을 가지려고 하지는 않고 뭔가 루틴이 있으면 좀 강박증 때문에 그냥 하고 싶은 거 하는 것 같아요.
말은 항상 안 들었고요. 그래도 애들이 어, 맏형이라고 좀 챙겨주기도 하고 하니까 제 말도 잘 따라주는 것 같기도 하고, 저는 애들을 잘 리드를 하려고 하고요. 그, 그에 반면에 이제 애들은 저, 저의 말을 잘 따라줘서 그게 좀 고맙습니다.
세레머니 딱히 생각 안 나는데 항상 잡고 나오면은 좀 소리를 지르고 나오거든요. 소리를 지르고 나오지 않을까요? <laughs> 네.
그냥 당연히 딸 거지만 네, 딴다 하면 아마 굉장히 행복한 미소를 짓지 않을까. 이번에 울고 싶지 않습니다.
뭐 세레머니는 준비는 늘 하는데 이게 메달 따거나 실격 당하게 되면 맨날 흥분해갖고 까먹어가지고 뭐 정하는 게 의미가 없긴 합니다. 못 보여드려요. 아니요, 옷을 찢어야 돼서.
아, 아 저는 저기 저 가수 임한별 씨가 응원 좀 해줬으면 네, 너무 <laughs> 좋, 좋을 것 같긴 한데.
저는 제 와이프도 좋아하고 저도 좋아하는 리쌍.
아, 제가 도쿄 때 래퍼 창모한테 굉장히 큰 구애를 했지만 실패를 해서요. 이번에는 하지 않겠습니다. 여전히 일편단심 창모고요. 밥 사준다 해놓고 군대 갔다 와서 제대해서 지금 앨범 준비하고 있는데 이번에는 네, 제가 창모를 들러 가는 게 어떤지.
어, 저는 유- 유재석님한테 응원 받고 싶어요. 어, 어, 그 유재석님 선택한, 어, 그냥 뭔가 일단 국민 엠씨고 이제 생각하는 마인드 같은 게 이제 좀 되게 멋있다고 느낀 순간들이 많아서 유재석님을 선택했습니다.
예, 제가 이번에 처음 올림픽 나가게 되는 건데요. 처음으로 나가서 메달 따면은 뭐 다들 다 멋있게 보지 않겠습니까? 예, 나가서 메달 딱 멋있게 따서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제가 <clears throat> 저희 역도가 비인기 종목인데 이제 언니 오빠들이랑 같이 열심히 준비하고 있는데 어, 좋은 성적 많이 낼 테니까 저 박혜정 많이 응원해주시고 역도도 많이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저희 국가대표 역도 선수들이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파리 올림픽 어, 좋은 성적으로 돌아올 테니까 많이 응원해주세요. 화이팅!
몸을 아끼지 않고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결과 이뤄내서 돌아오겠습니다. 화이팅!
어, 지금 같이 힘들고 즐겁고 막 희노애락이 가득한 이런 파리 올림픽을 준비하는 환경 속에 여러 선수들이 있는데 모두 다 해피엔딩이었으면 좋겠고, 저도 이번 파리 올림픽이 정말 기억에 남을 때 좀 도쿄 때보다는 행복한 기억이 남는 그런 행복한 파리 올림픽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간다! 딱대!